아, 세 번째 주제는 이제 국가의 그 우리가 강압에 있어서 국가의 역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국가는 더 큰 강제력을 가지고 어떤 개개인 간에 일어나는 강압을 막는다 그랬죠. 그런 강압이 일어나면은 국가는 어, 위법한 사람한테 더 큰 강제를 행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그러한 그 강압 사례가 대폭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겁이 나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국가가 그러한 그 강제의 위협, 국가는 얼마든지 강제, 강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위협을 한없이 행사를 함으로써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한다라든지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강제를 하는 그 역할을 갖다가 불쾌하지 않게, 에, 덜 불쾌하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매우 중요합니다. 국가로서는. 그러한 그 성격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저 개인에 관한 그런 부분이니까 이 사법의 영역이죠. 사법, 공법이 아닌 사법의 영역인데 이것을 국가가 어떻게 덜 불쾌하게 할 것이냐. 첫째, 아, 첫째는 이것을 어떤 특정한 일을 해라 이런 그 명령을 국가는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반대, 이러이러한 일은 해서는 되지 않는다 하는 식의 그 네거티브, 몇 가지 특수한 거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런 것을 네거티브적으로 이렇게 정하지, 뭐, 뭐, 뭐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포지티브하게 정하게 되면은 이거는 국가가 하라고 하는 일 외로는 뭘 우리가 자발적으로 나의 지식을 활용해 가지고 내가 더 발전하고 싶다라든지 이것이 전혀 되지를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는 아주 특수한 그 몇 가지 사례만을 에, 못하게 하는 네거티브 시스템을 운영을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어떤 재산권적인 거래 이런 거를 잘 자발적인 어떤 그 개인과 개인 간의 상호 간의 이익을 위해서 계약을 했는 이런 것이 자발적으로 어, 이루어진 그런 거래를 에, 반드시 지켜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하는 그 역할을 또 국가가 합니다. 이거를 마음대로 어겼을 때는 어긴 사람을 이제 이 국가의 강압으로서 다른, 저 이렇게 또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측면. 아, 그리고 이제 국가가 그런 그 강압을 할 때는 뭐 누구는 어떤 다른 잣대로 평가를 하고 또 누구는 또 다른 잣대로 이렇게 한다라든지 이렇게 해서는 되지 않고 보편적으로 누구나 완전히 똑같은 그런 그, 예, 상태에서 보편적인 그런 그 상태에서 이제 똑같이 적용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특정한 사람한테 겨냥된 그런 것이 아니고 비슷한 상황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 룰이, 규칙이 적용이 되게 하는 것이다. 뭐 예를 들면 이제 군대를 가는 문제만 하더라도 이것이 강제죠. 강제인데 그 어떤 건강 상태와 어떤 나이가 된 사람은 모두 어, 군대 병역의 의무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편적으로 정해놓으면은 이것이 강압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아, 나는 언제는 이걸 군대를 갔다 와야 되니까 그 기간은 어떻게 이제 전체 인생을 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감안해 가지고 자기가 전체 계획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국가가 군대를 갔다 오게 하는 것 때문에 내 인생 전체가 망가진다라든지 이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강압은 강압인데 에, 개인이 자기의 인생을 계획을 할 수 있는 데에는 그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하는 이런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국가가 어, 상당히 그 강압을 더 큰 강압으로서 이제 제어를 한다라고 했는 말을 했는데, 이 강압하고 약간 비슷하면서 다른 부분이 이 사기라든지 뭐 속임수를 한다라든지 이런 그 부분이죠. 거짓말, 속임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상대방을 골탕을, 뭐 골탕 먹는 정도 같으면 모르는데 이제 아, 말하자면 그 사람을 교묘하게 데이터를 갖다가 조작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봤더니 이게 자기 일을 한 게 아니고 어, 이걸 조작했는 그 사기꾼한테 유리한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이죠. 금전적으로 어떤 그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의 그 사기, 속임수 이것은 마치 에, 어떤 독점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강압을 한 거하고 아주 유사한 그런 상황을 빚기 때문에 국가는 사기라든지 속임수를 막는 강압을 억제하는 것과 마, 마찬가지로 그런 것을 이제 국가가 하게 됩니다. 이 강제와 비슷하게 폭력이라든지 뭐 조직폭력배 뭐 이런 거 이제 국가가 나서서 막죠. 사기, 그 다음에 기만 이런 것을 막는 그런 역할을 이제 국가가 하게 된다. 그리고 국가가 또 강제적으로 하는 역할 중에는 에, 재정 조달, 세금 걷는 문제, 똑같이 이제 어떤 룰에 의해서 하는 것이니까 이것도 강압은 강압인데 그래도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일로서 이제 인정이 되는 그런 일이죠. 그 다음에 장애인이라든지 어떤 약자를 위한 복지, 이것이 너무 커져서 문제지만, 그 다음에 도로, 항만, 뭐 이런 그 인프라를 구축하는 일, 이런 것을 국가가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영역에 이제 속하는 문제다. 그러나 그런 걸 함에 있어서 이것이 너무 전체 자유 시스템을 갖다가 망가지게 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지나쳐서는 안 되고 이것이 가장 덜, 덜 불쾌한 그런 수준 속에서 이제 하는 것이 매우 또 중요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언급을 좀 해야 될 부분이 개인의 어떤 이 도덕을 갖다가 국가가 아, 나서서 이런 것은 도덕적으로 맞지 않으니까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강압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보자면은 자유주의 국가에서는 그런 영역까지는 국가가 나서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개인은 그 도덕을 마음대로 어겨도 되는 것이냐? 그건 아니죠. 개인은 그 관습이나 도덕 이런 것을 당연히 지키는 것인데 가끔은 안 지키는 사람도 있죠. 왜냐하면 자기가 더 자기의 어떤 생명과 뭐 이런 거에 다급한 사정이 됐을 때는 나중에 나의 평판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우선 그 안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반대급부적으로 자기가 그런 도덕적인 잘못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이제 비난을 각오하는 것이죠. 그런 비난이 있기 때문에 대개는 이제 지키면서 사는 예, 그런 것이 이제 도덕인데, 이런 거를 이제 국가가 나서 가지고 했을 경우 이거를 이제 전체주의 국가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전체주의 국가. 뭐, 에, 탈레반이라든지 뭐 이런 그 이상한 세력이 전체주의 그 권력을 장악을 해가지고 국가 전체를 전체주의적으로 통치를 하는 그런 경우에 에, 여자들은 절대로 어, 민낯을 보여서는 안 된다 하는 종교적인 어떤 도덕 이런 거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그쪽 지역, 그죠, 아프가니스탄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천구백오십 년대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여자들이 아주 개방이 돼가지고 아주 밝은 그 얼굴로, 얼굴도 많이 예, 노출을 거의 그때는 오히려 노출이 다 됐어요. 그러면서 전부 어, 자유세계의 그 여성들과 마찬가지로 미니스커트도 입고 이런 데까지 이제 갔었는데 오늘날 그쪽 지역에 그 사진을 보면은 굉장히 우중충하죠. 사람들이 완전히 그, 아, 거꾸로 중세시대 무슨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여성인 것처럼 그렇게 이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 이와 같이 도덕의 영역에 국가가 나서서 강제를 한다라든지 이건 보기 싫으니까 우리가 이거 하지 못하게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아, 오히려 아, 좋은 측면보다는 사람들에게 어떤 해악과, 해악과 비참함을 야기하는 경우가 에, 더 많더라 하는 예를 그 탈레반에 의해서 이제 볼 수가 아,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구 장, 구 장에서는 자유의 반대쪽에 있는 그 개념, 이 강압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아, 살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